자, fx를 몇 차 함수입니까?
2차요.
2차 함수네요. 자, 그 다음 제곱근 문제는 쌤이 강조하는 문제 유형 중에서 하나입니다. 아, 존나 중요합니다. 그냥 중요해요. 그래서 a의 n 제곱근이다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언급합니다. A의 n 제곱근이라는 그 표현은 어떤 수를 n 제곱했을 때 a가 나오게끔 하는 그런 근을 찾는 거야. X 그 어떤 수를 찾는 거야. 그러면 이런 수가 이런 표현이 나오면 무조건 쌤은 식 세우기. 무조건적으로 식 세우기. 어떤 수를 n승했을 때 a가 나온다. 무조건 식 세우기. 무조건 그 어떠한 일이 있어도 무조건 식 세우기. 무조건. 그럼 이렇게 나왔을 때가 몇 차 방정식? N차 방정식. 근이 몇 개? 당연히 n개. 허근까지 포함해서. 그런데 실전에서는 실수 x만을 물을 것이다. 실수 x만을 묻는다라고 하면 케이스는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뉩니다. N이 홀수일 때랑 n이 짝수일 때요. N이 홀수다라고 하면 a 값에 관계없이 무조건 몇 개?
한 개.
한 개. 그리고 x의 n승은 a. 아, 한 개라고? 그러면 아, x는 a의 n분의 1승이요. 양변에 편하게 n분의 1승 해도 됩니다. 양변에 정말 편하게 n분의 1승 해도 된다고. 편하다 불편하다 뭐냐? 이딴 걸 쓰면 안 된다고. x는 4의 2분의 1승 이지랄 하면 안 된다고. 알았어? 근데 지금은 해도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n이 뭐일 때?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땐 a 값에 따라서 개수, 실수 x의 개수가 달라집니다. A가 음수라면 짝수번 곱해서 a가 음수가 되는 거 없지 않습니까?
0.
그래서 0개. A가 0이면 일단 0 1개. 그 다음 a가 양수면 2개. 그리고 이제 이 두 개도 왜 두 개냐라고 하면 이것처럼 풀마라서 두 개요. 아, 그래? 그러면 이때도 편하게 하셈. 양변에 n분의 1승 하셈. 다만 풀마를 붙여라. 여기까지. 알았니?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봅시다. 뭐뭐의 4제곱근이네. 그러면 어떤 수의 4제곱을 했을 때 2의 3분의 fn승이 되라는 거네. 다 지수로 표현한 거야, 그냥. 이게 되라는 거네. 그럼 개꿀딱인 건 요 놈이 뭐네? 무조건?
짝수.
요는 무조건 뭐네?
이런 양수지.
네.
무조건 양수지. 왜? 어떤 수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러면 실수 x 묻는 거 맞지? 그러면 x를 찾아라라고 하면 뭐? 양변에 몇 승 그냥?
4분의 1.
그래. 이땐 편하게 된다고. 이걸 아니까 편한 거야. 양변에 몇 승 하자고 그냥 x를 구하려면 4분의 1승 하자고. 그 대신 뭐만 붙이고줘. 풀마만 붙이자고. 양변에 4분의 1승 이렇게 하자고 편하게. 됐어요? 자, 그러면 실수 x를 다 곱하래요. 즉 하나는 이거요. 또 하나는 이거요. 뭐라노? 그거를 두 개 곱하래요. 그럼 마이너스 2에 지수가 더해지는 거 맞습니까?
네.
이게 돼요. 그게 마이너스 4랑 똑같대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우고 4를 2의 2수로 바꾼다면 아, fn은 12가 되는 걸 찾으라는 거구나 라는 문제로 바뀝니다. 근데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값이 몇 개라고요?
한 개.
한 개. 야, 그러면은 야, fn, fx라고 할까? Fx가 10이 되는 근이 몇 개?
한 개.
한 개. 표현 다르죠? 표현이 다르다고. 쌤이 뭘 말하고 싶은지 생각해봐. 이 표현과 이 표현은 다른 겁니다. 무작정적으로 무작정 아 fx 아래로 볼록이지 뭐. Fx가 12가 되는 근이 하나밖에 없다. 12가 요 땅으로 있으면 근이 몇 개?
두 개.
그래, x가 두 개. 아, 두인데 무조건 한 개를 했으니까 아예 무조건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12개다. 무조건 근 한 개 나오게끔 잡아야지. 틀릴 수 있겠지. 왜? 만약에 fx가 12가 되는 값을 찾았어. 이거 문제 조건 만족하게 할 수 있어. 여기 a가 5고 얘가 마이너스 1이면. 그렇지 않아? 근은 몇 개인데 이걸 만족한 x 값은 몇 개인데? Fx가 12가 되게끔 하는 x 값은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는데 우린 뭐만 인정한다고 했어? 자연수 n만 인정한다고 했잖아.
네.
Fn이잖아, 맞지? 그럼 얘는 인정 어차피 안 되니까 한 개라고 말해도 돼, 안 돼? 된다고. 그냥 이런 것만 유의하자고. 이해 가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만 꼼꼼하게 보자면 fn이 12가 되는 자연수 n의 값이 한 개다라고 정리가 되거든요. 그럼 봐보세요. 지금 fx의 그래프에서 그래도 알 수 있는 정보는 축의 방정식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여기가 딱 뭐라는 얘기? X는 2란 얘기. 어때? 이해 갔어? 그러면 왼쪽의 자연수는 뭐밖에 없다? 다행히 1밖에 없네. X가 1일 때밖에 없네. 그럼 또 대칭성에 의해서 얘랑 똑같은 값을 가지는 건 뭐네?
X값이 3일 때네. 그럼 만약에 이 fn이 fx가 12가 되는 걸 찾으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12가 요로 들어와도 돼, 안 돼?
돼요.
되긴 되지. 근데 12가 요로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
안 돼요.
안 되겠지? 그리고 12가 요 사이에 있으면 아예 없지.
네.
아예 빵개지. 자연수 x가 아니지. 이렇게 되는 건 또 안 되는 건 패스하고, 그 외에 x에 4 넣었을 때 값 돼, 안 돼?
되죠.
되겠지. 왜? 이렇게 이게 12가 들어가 한다면 자연수 x 값은 1개, 여기 값은 0일 거 아니야. 자연수 아니니까 인정 어차피 안 해서 1개 되는 거 맞잖아. 이해 갔어? 근데 이건 다 문제가 틀렸네. 답이 맞네. 빨리 반박해봐.
근데 이거
답이 맞네.
한 개만 존재하니까 일단 그냥 12는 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k 하고 k에 대한 식을 세웠을 때 이게 함수가 그러니까 위로 볼록한 개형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아래로 가면 어차피 값이 두 개밖에 나올 수 없으니까 그때 최대값이 그냥 바로 k 10이다 해서 아 k가 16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되겠다.
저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되겠다. 그래? 그래도 되겠다. 그게 맞을까요? 아, 일단 접근 방법이 더 쉽긴 하네요. 쌤은 그래프로 다가갔고. 근데 결론적으로 답은 여러 개 아닙니까? 자, 제가 어떻게 했냐고 보면요. 그냥 fn이 10이라고 했잖아요. 직역한 거야 그냥. N 집어넣었다고. N제곱 빼기 4n 플러스 k가 10이다. 이런 방정식 세웠다고. 그러면 k다라는 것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12, 즉 이 뭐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뭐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지. 맞아? 그러면 여기 2차 함수를 그렸대. 여기 2차 함수를 그렸대. 2,16을 지난 2차 함수를 그렸대. 그럼 요렇게 위로 볼록한 2차 함수가 되겠지만 n이 뭐를 의미하니까? N이 자연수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럼 1 넣었, x, n에 딱 1 넣었을 때 함수값은 15가. 그 다음에 이건 2 넣었을 땐 16, 3 넣었을 땐 뭐다?
1이 네. 15.
15다. 어머야, 3 넣었을 때 15다. 또 4 넣었을 때 뭐 있겠고 뭐 있겠고 뭐 있겠고 하지. 근데 아무리 봐도 답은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겠죠.
그렇네요.
맞지? 아, 이건 뭐 결론적으로 보면 이게 더 귀찮겠네. 이걸 봐야겠네. 아무리 생각해도 답은 잘못된 것 같다. 문제가 잘못된 것 같다.
그냥 어차피 함수 개형 때문에 무조건 여러 개 나올 수밖에 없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자, 아마 그 답을 찾으라고 하면 이거 얘가 출제자의 의도는 이거겠죠?
그렇죠.
근이 아싸리 한 개 나와라. 이걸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2 넣었을 때 뭐가 나와라? 10이 나와라. 그래서 k 빼기 4, 2 넣었을 때 이겁니다. 그게 12가 나와라. 그래서 k가 이거다. 이렇게 하라는 거겠지. 맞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답은 틀렸죠? 문제가 틀렸죠? 아까 말한 대로 내가 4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4, 뭐고? k가 1에 되거든요. 그러면 k가 만약에 뭐가 된다면 12가 된다면 k가 딱 12가 된다면 요렇게 되는 거지.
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x값은 몇 개 나오지만? 두 개 나오지만 x값 0 한 개, 4 한 개, 두 개 나오지만 자연수 n 입장이다라고 하면 몇 개만 된다고?
한 개.
한 개만 된다고. 그래서 문제 조건 만족할 수도 있다고. 맞지? 몰라.